안녕하세요. 리뷰온의 장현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아웃도어에 어울리는 피코 프로젝터입니다. 바로 모두시스의 TwingleBeam MDS 5000인데요. 그동안 뛰어난 무선 디스플레이 제품으로 정평이 나 있는 모두시스에서 야심차게 출시한 신제품입니다. 뛰어난 이동성에 현재 출시된 피코 프로젝터 중 가장 뛰어난 무선 호환성을 지닌 제품이죠. 그럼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모두시스의 TwingleBeam MDS 5000은 이동이 자유로운 portable 무선 프로젝터입니다. 그 중에서도 아이폰부터 안드로이드는 물론 PC까지 연결성 면에서는 비교 불가의 피코 프로젝터죠. 사실 무선 프로젝터들이 속속들이 등장하고는 있지만 아이폰을 연결할 수 있는 제품은 찾아보기 쉽지 않습니다. 모두시스의 TwingleBeam MDS 5000은 EasyAir 기능으로 애플 제품을 미러링할 수 있죠. 제품의 dongle을 연결하면 아이폰에 담긴 영화를 바로 플레이할 수도 있고 인터넷이나 게임을 큰 화면에서 즐길 수도 있습니다. 또한 EasyMirror로 Miracast를 지원하는 안드로이드 기반의 스마트폰 또는 윈도우 8.1 기반의 PC도 연결이 가능합니다. Miracast 또는 스크린 미러링 연결을 통해 무선으로 스마트폰의 화면을 바로 미러링할 수도 있죠. 여기에 EasyView로 PC나 DLNA 연결도 가능하니 무선 연결성 측면에서는 최고의 프로젝터라고 할 수 있겠네요. 모두시스의 TwingleBeam MDS 5000은 유선 연결을 지원하진 않지만 메모리를 통해 간단히 영화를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운영면에서 단점을 보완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 SD카드에 영화나 음악, 사진을 담아 메모리 슬롯에 장착하면 바로 컨텐츠를 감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USB 메모리도 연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른 device를 준비하지 않아도 모두시스 TwingleBeam MDS 5000만 있다면 언제 어디서나 영화를 즐길 수도 있는 것이죠. 모두시스의 TwingleBeam MDS 5000은 아웃도어에서도 활용이 가능한 프로젝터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갖춰야 할 프로젝터 본연의 기능들이 있기 마련이죠. 먼저 이 제품은 초슬림, 초소형의 디자인이 눈에 띕니다. 프로젝터라고 하기엔 놀라울 정도의 크기를 보여주고 있죠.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50안시의 밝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선명한 색상의 TI DLP 디스플레이로 portable 제품임을 감안하면 뛰어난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30인치에서 130인치까지 지원하기 때문에 그야말로 대화면을 통한 컨텐츠 감상으로는 더할 나위가 없겠네요. 또한 cooling fan이 없는 무소음 설계로 좁은 텐트 안에서도 영화에 집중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듭니다. 모두시스 트윙글빔 MDS 5000은 내장 배터리를 장착하고 있어 전원을 연결하지 않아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2시간 30분의 짧은 충전으로 야외에서도 프로젝터를 사용할 수 있죠. 급할 때는 외부기기 충전용으로도 쓸 수 있으니 아웃도어 활동에서는 쏠쏠하게 사용할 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아무래도 야외에서는 배터리의 압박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럴 때를 대비해 모두시스에서는 특별한 선물을 준비해 놓았죠. 바로 휴대용 스피커 겸 power bank인 MDS 6000입니다. 또한 2W의 스피커까지 탑재해 부족한 사운드를 보강할 수도 있습니다. MDS 5000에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스마트폰에도 사용할 수 있으니 제대로 된 보너스를 받은 기분이겠는데요. 요즘 대세는 아웃도어라고 하죠. 그만큼 이제 야외에서도 즐길 거리를 찾는 분들이 늘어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아무래도 야외에서 영화를 함께 보는 것이 아닐까 하는데요. 그럴 때 모두시스 트윙글빔 MDS 5000과 함께라면 감동스러운 캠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외부 프레젠테이션과 같은 비즈니스 상황에서도 활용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아이폰에서부터 안드로이드까지 무선으로 연결할 수 있는 모두시스의 트윙글빔 MDS-5000. 어떤 상황에서건 편하고 즐겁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리뷰온의 장현정이었습니다.